유월 이십팔일 수요일 Today's 핫뉴스 지금 시작합니다. 배우 정해인 씨가 데뷔 십 주년 기념 팬미팅 투어 열 번째 계절을 개최합니다. 정해인 씨는 다음 달 이십이일 서울을 시작으로 마닐라, 홍콩, 일본, 방콕, 싱가포르 등에서 글로벌 팬들과 만날 예정이죠. 한편 내달 이십팔일 디피 시즌투를 통해 또 다른 매력을 선보일 예정이기도 한데요. 정해인 씨의 모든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. 배우 엄태웅 씨가 칠 년 만에 안방극장에 복귀합니다. 영화 비열한 거리, 쌍화점 등을 연출한 유화 감독의 첫 드라마 도전작 I Kill You를 통해서인데요. 사생활 논란을 딛고 연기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김연아 씨와 결혼하며 국민사위라는 수식어를 갖게 된 구우림 씨. 그가 속한 그룹 포레스텔라가 칠월 일일 새 디지털 싱글 화이트 나이트를 발표합니다. 김연아 씨의 특별한 응원에 힘입어 더 멋진 뮤지션으로 도약할 수 있길 바랍니다. 그룹 하이라이트의 손동운 씨가 오는 구월 비연예인 연예인과 결혼식을 올립니다. 손동운 씨는 에스엔에스에 게재한 자필 편지를 통해 저를 많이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분을 만나게 돼 어느 순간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전했죠. 손동운 씨 결혼 축하합니다. 연예뉴스의 자존심, 독특한 연예뉴스. 오늘은 연기파 배우들의 입담 대결과 그때 그 시절 이야기 준비했는데요. 바로 출발해 보실까요?